안녕하세요. 핑플릭스입니다. 이번 분기에 자산 배분 현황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분기에 현금은 오히려 조금 줄었고요. 주식 비중은 더 늘어났어요. 제가 슈드 ETF를 좀 샀기 때문도 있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도 있는 것 같아요. 주가가 좀 약간 무섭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오르는 것도 있고요. 제 주식 자산 비중이 목표가 70%인데 지금 좀 오버됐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더 오르게 되면은 조금 정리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원화 자산 비중은 조금 더 줄었어요. 제가 1년 전 자료를 보니까 그때 원화 자산이 33%였으니까요. 지금 꽤 많이 줄었죠. 제가 자산 배분 그래프 남기는데 원화 자산의 가치는 좀 미래에 이거 유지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당장 벌어질 일은 아니거든요. 눈에 보이는 큰 경제적 문제가 생기는 거는 한 10년 정도 시간이 남지 않았나. 그래서 만약에 그 전에 1200원대로 환율이 내려가면요. 이거는 달러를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1300원 초반까지 이제 환율이 내려갔을 때 얘를 조금 더 샀어요. 얘는 이제 합성이긴 한데 달러 표시 자산이고요. 그리고 미국 단기 국채예요. 그래서 금리 변동에 따른 리스크도 없고 연이자율로 한 5% 정도 주니까 투자하기 상당히 괜찮죠. 그러니까 현금을 달러로 보유하고 싶을 때 한국에 3% 주는 단기채보다는 훨씬 낫죠. 성상현이란 분이 있는데 제가 이분 글을 좀 읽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우리는 흔히 미국이 양적 완화를 한다, 그러니까 돈을 그냥 찍어낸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미국이 찍어낸 이 국채를 연준이 다시 사주면 양적 완화가 맞는데 이 국채는 연준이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들이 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이 국채를 판 돈으로 이제 AI나 반도체 같은 이제 미래 산업에 좀 발전할 수 있도록 인프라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연준의 대차대조표를 보면은 2022년부터는 이게 잔고가 줄어들고 있어요. 얘는 국채를 진짜 더 사주고 있지 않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는 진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으로 미국은 자국 미래 산업에 투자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럼 전 세계 투자자들이 계속 이 미국채를 사려면은 이게 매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도 사실 한국 국채보다 더 수익률이 좋으니까 지금 투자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를 금리를 예전처럼 제로까지는 가지 않고요. 한 3% 중반 정도로 유지하면서 이 달러 패권을 지키려 한다는 것이 이분이 주장하는 미 정부의 빅피처예요. 그러면 이제 이 정도로 유지가 되면은 국채에 대한 수요가 계속 생기고 이 돈으로 이제 미래에 이제 투자 인프라를 하고, 그러면은 오히려 미국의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달러 패권을 지킬 수 있고, 그럼 다시 이제 <laughs> 투자자들의 국채 수요가 생긴다는 거죠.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게 진짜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단순히 그냥 한국이랑만 비교해 보면 우리는 지금 3% 금리도 유지하기가 버거운 상황이고, 이렇게 3% 금리로 발행한 채권으로 미국처럼 AI 같은 미래 산업에 투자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부동산 시장 부양 같은 약간 좀 엄한 <laughs> 곳에 돈을 쏟고 있지 않나. 그래서 좀 더 이 원화 가치가 암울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장기적인 비중은 달러가 80% 그리고 원화가 20%. 그래서 실거주 집이랑 비상금 목적의 일급 현금 빼고는 다 달러로 가지고 있는 게 제 마음은 좀 편할 것 같아요. 이건 주식 대비 현금 비중인데요. 지금 10%. 제 그 1년 전에 한 12.7%, 그리고 3개월 전에 11.7%. 그러니까 계속 현금 비중이 줄어들고 있죠. 근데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주가가 오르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도 큰 것 같아요. 그래서 10% 마지노선은 좀 지키려고 하고요. 더 오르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세금 때문에 매도를 못 해요. 그래서 올해 안에는 제가 배우자 증여를 좀 할 생각인데요. 배우자 증여는 10년 동안 총 6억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야, 이 몇 억이라는 돈을 배우자 증여로 세금을 아낄 수 있다? 이렇게 활용해도 되나? 근데 알아보니까 이 배우자 증여는 이미 부동산 투자나 법인에서 이제 개인 자금으로 돈을 뺄 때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절세 방법인 거예요. 좀 제가 생각하기에는 <laughs> 근로소득은 피할 데가 없잖아요, 별로. 근데 이 자본소득은 빠져나갈 구멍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인 1인의 순자산 중위값은 사실 1억 3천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 1억 3천에 몇 배가 되는 이 자본소득에 이렇게 배우자 증여로 세금을 빼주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국내 주식은 아예 세금이 없잖아요, 지금은. 그리고 부동산도 1거주 1주택자에게한테는 거의 수억 원도 세금을 안 물리잖아요. 사실 상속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유리지갑 그냥 직장인들만 봉인가 싶기도 한데 뭐 저는 평범한 소시민에 불과하기 때문에 뭐 배우자 증여가 됐든 아니면 연금저축이 됐든 최대한 절세 혜택을 잘 활용해서 뭐 세금을 줄일 수밖에 없죠, 그죠? 세금을 좀 잘 쓸 거라는 믿음이 있으면은 좀 <laughs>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이것도 좀 부족한 것도 문제 같아요. 얘는 개별 주식이랑 ETF의 비중인데요. 3년 전에는 ETF 비중이 31%였더라고요. 그리고 1년 전에 47%, 지금은 거의 60%죠. 그러니까 이게 늘어날수록 제 마음에 심리적인 안정감도 같이 커지는 것 같아요. 미국의 주가 지수는 거의 100년 동안 계속 우상향해왔죠. 근데 장기적으로 이렇게 지수가 상승하는 이유는 계속 좋은 기업들로 손바뀜이 일어나기 때문도 있는데요. 이게 그냥 통화량이 증가하기 때문도 커요.
통화량이 증가하면은 화폐 가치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자기들 제품이나 서비스 가격을 인상해서 소비자한테 이걸 전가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 있고요. 이런 없는 기업 있잖아요. 여기서 경쟁력 있는 기업만 이 지수에서 살아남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좀 투명하고 좀 어느 정도 선진화된 시장에서만 통하지, 이게 한국이랑 <laughs> 중국을 보면 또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역시 투자는 미국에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장기적인 목표는 ETF가 70%, 개별 주식이 30%. 그래서 운칠기삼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죠. 저는 여기로 따를 거고요. 물론 제가 30% 개별 주식을 해서 ETF보다 더 수익이 높을 거라는 확신은 사실 없어요. 근데 이거 뭐 내 돈이잖아요. 그죠? 이 정도는 내 맘대로 해도 되지 않을까? 개별 주식을 좀 매력도 있으니까. 직접 투자랑 연금저축 계좌의 비중인데요. 이제 연금저축은 만 55세부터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기준으로 비중의 목표는 연금 계좌가 40%, 직접 투자가 이제 60%. 그래서 이 비중이 어떻게 나온 거냐고 좀 물어보는 댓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55세가 되는 시점에 좀 앞으로 저는 13년 후인데 이때 예상 내 전체 주식 자산 이걸 시뮬레이션 해보고요. 여기에서 연금 계좌의 내 목표 금액을 비중을 계산해 보면 돼요. 예를 들어 55세 때 연금 계좌에서 목표 금액이 4억 원이라고 해볼게요. 4억 원은 4% 룰로 하면은 매월 한 133만 원 정도 뺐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55세 때 연금 계좌 말고 전체 내 주식 자산 금액이 10억이라고 하면 10억에서 연금 계좌는 4억이니까 40%, 그죠? 그럼 반대로 직접 투자는 60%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도 한번 계산을 해본 거예요. 지금 기준으로는 이제 연금저축 계좌에서 투자하는 게 세금으로부터는 가장 안전하긴 한데 이 미래에 100% 확신이 없죠. 최악의 상황이 오면은 정부는 어떤 짓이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금 계좌에 몰빵하는 건 아니고 얘기한 것처럼 직투의 60%, 연금 계좌의 40%. 그래서 아직은 연금저축 계좌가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부지런히 여기서 일로 자산을 옮겨가는 걸로 좀 정했습니다. 이거는 주식 자산의 지역별 비중인데요. 이제 미국, 중국 시장이 제가 3년 전을 체크해 보니까 무려 40%나 되더라고요. 이때는 시진핑이 <laughs> 빅테크를 탄압하기 직전이죠. 이게 1년 전에는 이제 21%까지 떨어지고요. 지난 분기에는 13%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회복된 거예요. 이 중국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딜레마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공산당이 중국 주식시장을 살려고 좀 부양책을 내놨는데 이걸 정말 믿을 수 있을까? <laughs> 이게 좀 의문이죠.
홍콩 항셍 지수를 보면은 지금 10년 전보다 주가가 하락했어요. 근데 10년 동안 중국 기업의 이익이 몇 배나 성장했을 거거든요. 10배 이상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주가는 말도 안 되는 건데 만약에 미래의 성장이 불확실하다면은 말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장기적으로 보면은 중국의 미래는 좀 어두울 것 같거든요. 그 인간의 이 창의력이랑 혁신은 이게 뭐 강압에 의해서 나오진 않잖아요. 근데 또 이번 정부의 부양책으로 어쩌면 마지막 불꽃을 한번 <laughs> 태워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그래서 이제 올해 안에 목표는 미국이 85%, 중국이 15%. 내년이나 후년에는 이제 미국 90%, 중국 10%. 장기적으로는 이제 중국 주식을 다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정말 좋은 버블이라서 좀 탈출 기회가 올 수 있기를 좀 바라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6.25 관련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좀 든 생각이요. 원래 이 장제스랑 마오쩌둥이랑 중국의 통일을 놓고 싸웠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미국의 지원을 받은 이 장제스의 군대나 무기가 훨씬 더 우월했거든요. 근데 장제스 군대는 부패했어요. 썩을 대로 썩어 있었죠. 결국 장제스는 패배하고 마오쩌둥이 승리하면서 중국은 공산국가가 됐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장제스가 <laughs> 조금만 정신을 차려서 오히려 중국을 통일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중국은 일찌감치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미국같이 서방의 지원도 더 빨리 받았을 테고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었겠죠. 암흑의 30년을 보내지 않아도 됐을 텐데. 이랬으면은 아마 6.25 전쟁도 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는 자유롭게 대륙을 오갈 수 있고 지금 중국 주식도 <laughs> 이 지경이 되진 않았겠죠. 뭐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미국 주식이 너무 버블이라는 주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시가총액에서 미국 기업이 차지하는 게 70%인데 그 기업의 이익 비중을 보면은 한 55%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좀 버블이라는 거죠. 근데 미국 기업들의 성장률이 더 높으면은 뭐 이 valuation을 좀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근데 성장률 지표인 PEG로 비교해봐도 이제 S&P 500이 다른 선진국 대비 한 30% 고평가라고 해요. 그래서 미국 투자보다 미국이 아닌 다른 선진국에 투자하는 ETF가 있어요. 이게 VEA인가? 이거를 추천하는 글도 읽었는데요. 얘네 종목을 보니까 대부분 기업들이 이제 일본이랑 유럽 기업이에요. 근데 얘네도 경제가 사실 좋지 않잖아요. 이 고령화도 있고 인재들이 탈출하는 것도 있고. 이게 좀 valuation이 낮은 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도 해봤어요.
저는 미국 주식에 버블이 좀 있는 거는 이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내가 10년에서 20년 내 자산을 장기적으로 투자할 곳은 미국 이외에 대안이 없거든요. 저는 중국이라 믿었는데 중국은 이제 아니었죠. 특별한 사건이 없는 한 장기적인 비중은 이제 미국 주식이랑 리츠의 100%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TSMC 비중이 제가 꽤 되는데 TSMC는 대만 기업이잖아요. 근데 그냥 저는 <laughs> 미국으로 포함시켰어요. 어차피 미국의 빅테크 AI 칩을 다 얘네가 만들고 있잖아요. 사실상 미국 기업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각 섹터별 비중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IT 기술주 비중이 47%, 배당이 10%, 글로벌 반도체 비중이 20%, 중국 IT 한 18%. 제가 슈드만 계속 배당 쪽만 계속 사모았는데요. 이 슈드도 조금 과열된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지금 12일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한 3.42%, 그리고 14주 평균 RSI 지수는 한 63 정도? 이 배당 수익률이 3.5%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더 높으면은 이 슈드가 저평가고요. 이게 만약에 더 내려간다, 지금처럼 그러면은 좀 고평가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것도 일리는 있는데 이게 다 맞진 않아요. 왜냐하면 처음 슈드 샀을 때는 주가는 훨씬 낮았는데 그때 배당 수익률은 더 낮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참 판단하기 <laughs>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는 미국 기술주 50%, 배당이 한 15%, 반도체 20%, 중국 IT가 한 15%. 당분간은 아마 나스닥이 한 마이너스 한 20% 정도? 정말 조정이 오기 전에는 저는 이제 슈드 이외에는 좀 매수를 없을 것 같은 생각이에요. 이 미국 테크가 가장 비중이 큰데요. 거기 세부 내역이에요. 그래서 나스닥이 제일 크고 아마존, google, 메타, 테슬라 순으로 개별 주식인데요. 최근 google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forward PER 기준이 한 18배까지 떨어졌는데요. 제가 구글을 2017년부터 모아왔거든요. 근데 한 번도 흔들림이 없었는데 제가 <laughs> 챗 GPT가 나온 후로는 약간 좀 무서운 생각도 들어요. 이 가장 비중이 큰 게 이제 검색 시장인데 여기서 구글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이 챗GPT 전쟁에서. 광고 시장에서 google 점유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구글의 점유율을 가장 많이 빼앗는 기업은 공교롭게도 제가 구글하고 같이 제일 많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어쩌면 구글이 이 점유율 지금 아직도 50%대잖아요. 이 지금의 점유율을 지켜낸 것도 대단한 걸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2029년까지 구글의 이제 순이익 성장률을 계산해 보면은 이제 2029년 구글 PER이 이제 9.3배가 된다는 자료도 있어요. 말도 안 되는 valuation이잖아요. 메타가 같은 기준으로 2029년 PER이 한 15.8배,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18배, 그리고 애플이 19배. 그러니까 구글이 빅테크 중에서는 제일 저평가된 건 맞는 것 같아요. 예전에 메타가 한 1년 반 맛이 갔었죠. 조정 기간이 길었는데 버티기 힘들었어요, 이때. 결국은 AI로 엄청 주가가 많이 회복됐죠. 그래서 이게 구글도 같은 길을 걸을 것인지, 이게 위기인지 기회인지 좀 더 스터디 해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주가가 조정받았다고 하지만 저는 아직도 구글 비중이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는 건 아니고 더 비중이 혹시 내려가면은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목표는 나스닥 50, 아마존과 구글 각 20, 메타 10. 근데 개별 주식은 확실히 좀 <laughs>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얘를 60% 올리고 얘네를 좀 낮춰야 되나 싶기도 하고. 결국 제 포트폴리오 top 10이고요. 그래서 반도체 ETF랑 나스닥을 합치면 얘네가 거의 40%예요. 그리고 배당 성장 10%, 아마존, 구글이 각 10%씩. 그리고 메타, 항생테크, 텐센트, 알리바바, 신재생에너지. 보면은 배당 성장을 빼고요. 거의 포트폴리오의 90%가 이 성장주 몰빵 투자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앞으로 이 성장주 몰빵 투자를 조금씩 배당 쪽으로 바꿔나가는 게 자산 배분의 장기적인 목표라고 볼 수 있어요. 전체 자산은 20년 9월이죠. 4년 비교해보니까 이제 64.9% 성장했고요. 주식 자산만 보면은 한 219.4% 성장했어요. 1년만 보면은 각각 35.4% 그리고 47.3% 성장했죠. 제가 2019년 12월부터 기록을 했으니까요. 이제 올해 말이 되면은 딱 5년치 데이터도 나오겠죠. 앞으로 10년, 20년, 30년 계속 이 기록이 이제 복리로 쌓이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꼭 자산이 성장한다고 내 행복도 거기에 맞춰서 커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꾸준히 기록을 남기니까 좀 성장하는 걸 지켜보는 은근한 기쁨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일반적인 파이어족은 아니에요. 제가 돈을 이렇게 제법 모았지만 물론 소박한 기준으로 <laughs> 당장 백수가 돼서 일을 그만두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앞으로 좀 일을 할 때 이제 좀 추가 저축 없이 번 돈을 100% 다 쓴다고 하면요. 그러면은 좀 많이 벌어야 된다는 스트레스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제가 추가 저축하지 않아도 제가 지금 모은 돈을 이 주식 자산은 계속 투자로 굴러가잖아요. 그쵸? 그럼 자연스럽게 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 투자 자산이 제가 여유롭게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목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원래. 그래서 Coast파이어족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원래 파이어족은 내 소득의 막 70에서 80%를 막 무리하게 모아서 최대한 빨리 은퇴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스트레스가 있어요. 근데 이런 코스트 파이어족은 사실 그냥 스트레스 별로 없고 좀 여유 있게 내가 좋아하는 일 좀 오래 하면서 결국 이 시간과 복리의 마법으로 자연스럽게 경제적 자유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파이어족 중에서 좀 제일 이루기 쉬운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새 사실 일 때문에 좀 바빴거든요. <laughs> 그래서 자산 배분 기록도 거의 보름이 지나서 하는데 좀 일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산 투자하는 것도 조금 더 보수적으로 운영해야죠. 이게 욕심을 좀 버려야 돼요. 행복하게 사는데 그렇게 큰 돈은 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결국 이 시간 그리고 복리가 우리에게 자유를 가져다 주겠죠. 그래서 오늘도 이 시로 자산 배분 리뷰를 마무리할게요. 좋은 술 마시고 은근히 취한 뒤 예쁜 꽃 보노라. 반쯤 피었을 때. 활짝 핀 꽃보다 반쯤 핀 꽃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꼭 원대한 목표를 이뤘을 때만 행복한 게 아니죠. 한 걸음 한 걸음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제일 행복할 수도 있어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